자, 조금 쉬셨죠? 우리 계속해서 들어갈게요. 책은 이백칠십사 쪽. 우리 계속 수단하고 있습니다. 자, 건강관리실은 끝났고 이제 방문 들어갈게요. 방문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저는 하긴 하겠습니다. 자, 방문 같은 경우는 가족의 포괄적인 건강관리 도모예요. 결국 내가 어떤 대상자, 할머니를 때문에 내가 갔어. 그렇지만 할머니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가족까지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가족의 포괄적인 건강관리 도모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네 번, 세 번째 보시면 환경도 관찰합니다. 가정 방문해서 환경도 보고 이렇게 한다는 거고, 그 다음에 결국 궁극적으로는 가족 스스로 문제 해결 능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. 자, 가족 스스로의 문제 해결 능력 뭐예요? 말 그대로 셀프 케어죠. 그치? 적정기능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다. 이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. 제가 보건교사로 있을 때 방문을 저도 간 적이 있었었는데, 그 한 아이가 그 애가 이렇게 시저, 발작하는 애가 있었어요. 간질 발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저는 간질, 간질 발작하는 애를 한, 하루에 한 번, 두 번 하는, 하루에 한 번? 이런 걸 많이 봤는데, 얘는 수시로 해요. 그래서 시간마다, 한 시간마다 하는데, 우리 간질 발작할 때마다 뇌세포가 죽는 건 아시죠? 그러니까 애가, 애가 너무 하다 보니까 여기도 부딪히고 저기도 부딪히니까, 어, 애가 헬멧을 쓰고 다녀요. 헬멧을. 근데 걔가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, 선생님이 그 일 학년 선생님이었는데, 저한테 오더니, 어, 얘 이상해. 그림이 이상해요. 그래서 딱 그림을 봤더니, 애가 이제 자기가 이제 간질발작하는 그림을 그린 거예요. 근데 아빠가 망치를 들고 이렇게 때리는 장면을 그림을 그린 거예요. 너무 끔찍한 거지. 그래서 걔한테 이제 물어봤어. 너 아빠가 이렇게 때리니? 그랬더니, 아빠가 이렇게 테레비 볼 때 우리 테레비 잘 지직거리면 어떻게 해요? 테레비 한번 꽝 때리면 테레비 멀쩡해지잖아. 그러니까 너도 네 머리가 고장난 거니까 이거 때려야 된다 그러면서 맨 처음에 밖에서 주먹으로 때렸다가 이제 망치로 때리되는 거예요. 너무 화가 나잖아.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. 니네 아빠를 좀 만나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걔 집에 갔어요. 갔더니 아빠가 이제 퇴근하고 오셔야 되는데 무슨, 무슨 건설업을 하신대요. 건설 이렇게 그런 데를 하신 것 같아. 그래서 계시는, 이제 기다리는데 아무도 안, 안 오시는 거야. 한 일곱 시, 여덟 시가 됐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빠가 늦게 오시려나 보다. 그러면 조금 내일 올게. 그래서 이제 간 거죠. 그 다음날 또 가서 기다리는데 또 안 오시는 거야. 그래서 제가 결국 못 갔는데, 어, 결국 만나질 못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아빠가 그 앞에 골목에서 저를 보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, 어, 선생님 만나면 무서우니까 아예 안 하겠다. 그래서 계속 거기서 지키고 있었던 거고, 저는 뭣도 모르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고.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또 갔거든요. 또 갔는데 그 다음에는 그냥 아예 전화를 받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끔찍해서. 근데 이게 제가 가서 따지려고 간 건 아니었고, 이렇게 그 간질 발작인 아이를 수술 아니면 좀, 좀 관리해주는 의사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연계를 시켜주려고 갔다가 이 무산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데 하여튼 그 아이 좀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도 방문할 수 있으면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법으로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. 자, 그럼 방문 활동의 원리를 잠깐 보시면, 이거는 이제 우리 보건교사가 아니라 지역사회 간호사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방문 시간을 미리 정하는 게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 미리 약속을 한 달 전에 정할 겁니다. 그래서 한 달 뒤에 여기 올 겁니다 라고 방문을 약속 시간을 정해요. 그런데 내가 온 김에, 여기 온 김에 그냥 살짝 들렸어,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꼭 그 방문 시간에 꼭 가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그 이제 방문을 가서 내가 이제 최대한 내 자원을 활용을 합니다. 근데 내 자원 갖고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. 그래서 아, 인근 자원을 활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지리적, 경제적으로 접근성이 용이한 곳부터 활용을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가까운 병원, 가까운 의원. 근데 이때 가까운, 뭐 거리적으로 가까운 것도 있지만 경제적으로 접근성이 용이한 것을 먼저.